이번에는 비닐 패키지가 아니라 이렇게 파우치 형태로 들어있고요. 약간 시원하면서도 달콤한 향 파인애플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. 제가 예상했던 대로 파인애플 하치푸푸가 맞았습니다. 파인애플 속같이 굉장히 노랑노랑하게 되어 있는데 이 털을 자세히 보니까 이 털 자체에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어요. 안쪽에는 노란색 그리고 바깥에는 하얀색 그라데이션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요. 이 얼굴 좀 보세요. 눈도 초롱초롱하게 유광으로 코팅이 되어 있고 특히나 이 혓바닥 낼름하고 있는 이 표정 너무나도 귀엽고 깜찍하고 사랑스럽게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발바닥 좀 보세요. 발바닥이 진짜 젤리 마냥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짧은 팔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 하치푸푸 머리 위에 곰돌이 귀도 이렇게 조그맣게 잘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곰돌이 귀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파인애플이 털 속에 숨겨져 있어요. 뒷모습 보면은 귀엽게 꼬랑지도 이렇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키링은 스트랩에 하치푸푸 로고 잘 들어가 있고 오링도 노란색으로 원터치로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앞에서 보면 이렇게, 옆에서 보면 이렇게, 뒤에서 보면 이렇게, 카드랑 같이 보면 이렇게.